지금 연주대, 아주 연주대 지금 보고 있습니다. 연주대 위에 저 관악산, 저기 저 정상이죠. 저쪽에 사람들이 많이 올라가 있고, 연주대를 통해서 파란 하늘과 흰 구름, 그 오른쪽 저 산봉우리 건너편으로는 롯데월드타워가 보이고, 아래쪽으로 과천시가 보이고, 예, 맞은편 쪽이 청계산 매봉 정상입니다. 저쪽 아래쪽에 호수가 어린이 대공원, 과천 호수이고 국립현대미술관, 그리고 어린이 놀이터가 보이죠. 그리고 여기에 어린이 천문대가 아래로 보이고, 아, 그 옆이, 네, 지금, 예, 아, 저 연주대잖아요.
예, 경마장이죠.
연주대가 멋있네요. 연주대가, 연주대가 아주 멋있습니다. 연주대가 아주 멋있습니다. 구름과 더불어 지금 연주암 멋있습니다. 아, 관악산 연주암입니다. 여기는 지금 효릉각이군요. 효릉, 효릉각이고요. 자, 연주암에서 지금, 아, 이게 지금 범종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아, 옆에 있는 이 건물이 경흥전. 그리고 여기 지금 굴뚝이 보이죠? 굴뚝이 멋있습니다. 네. 지금 관악산에 연주암에서 내려가다가 또 다른 각도에서 물 흘러가는 모습과 소리를 담아봅니다. 네, 여기 사진 찍는 분도 계시죠? 이 자연이 얼마나 아름답고 황홀하면서 지금 계속해서 오랫동안 사진을 찍고 계십니다. 아이, 물 흘러가는 모습 보세요. 소리 들어보십시오. 우리가 몸과 마음이 저절로 깨끗해지고 맑아집니다. 그 묵었던 찌꺼기와 피로가 싹 가십니다.